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암호화폐 방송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찐바닥이 나왔다는 시그널을 울렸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시티그룹에서 지금 현재 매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티그룹에서 추천하는 근거는 이제 전체적인 자산시장에 대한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다는 판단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발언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신저점 기록하는 종목 수도 줄고 있고, 그리고 약세장 체크리스트를 확인을 해보니 매수 신호가 나왔답니다. 자, 이때까지는 미국의 증시가 반등을 하는가 하면 다시 하락을 하는 패턴을 반복하면서 저점을 낮춰가는 가운데 이십육 일 이후로 나타난 이번 상승 반등 랠리는 이전과는 다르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것이 약세장 속 일시 반등이 아닌 이번에는 진짜 반등이라고 볼만한 여러가지 신호가 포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시장의 사람들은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저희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까지 이런 단계가 전혀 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저희도 이렇게 다시 한번 환하게 웃는 순간이 다시 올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주목해야 될 부분은 찐 반등이라고 보는 여러 근거 중 하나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틱을 언급했습니다. 틱 지수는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단기간 상승한 종목에서 하락한 종목 수를 뺀 것입니다. 이십육 일 틱 지수는 천팔백이십일을 기록했는데 일 년여 만에 최고치입니다. 매체는 과거에도 틱이 이렇게 하루에 상방으로 크게 이동을 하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세가 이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저점을 기록하는 종목의 수가 줄어드는 것도 주목할 만한 현상으로 언급됐습니다. 이번 주에 신저점을 갈아치운 주식형 상장지수 펀드의 수는 아홉 개에 불과했었는데 지난주 스물네 개나 이 주 전의 구십육 개에 비해서는 눈에 띄게 줄었답니다. 신저점을 기록하는 종목의 수가 그만큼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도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자, 새로운 암호화폐들이 이렇게 상장들을 하면서 신저점을 꾸준하게 갱신을 했었는데요. 이제 신저점을 멈추고 여기가 바닥이라고 판명을 하고 다시 한번 바닥에서 올라설 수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신용등급이 triple B급으로 낮은 기업이 발행한 채권인 하이 일드 채권의 가격 역시도 오르고 있다는 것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저희 암호화폐 시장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일 아이셰어즈 아이박스 유에스디 하이 일드 회사채 이티에프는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르면서 이 년여 만에 최대폭으로 올랐습니다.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높은 하이 일드 채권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것은 투자자들 사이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그만큼 줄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암호화폐 역시도 자산시장 전체적으로 보자면 리스크가 상당하게 높은 자산군 아니겠습니까? 물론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는 몰라도 지금 현재는 전체적인 자산시장에서 봐서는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상당히 고위험, 고위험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점점 줄어들수록 조금 더 높은 이자, 조금 더 수익이 좋은 그런 자산군에 투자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을 본다면 다시 한번 암호화폐에 대한 열풍이 조금이라도 다시 불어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자면 전략가는 인플레이션, 우크라이나 전쟁, 금리 인상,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등 증시를 둘러싼 악재들이 넘쳐나고 있지만 비엠씨를 점검한 결과 증시가 추가 하락 대신에 반등에 성공할 것이라는 신호 역시도 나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비엠씨의 열여덟 개 지표 가운데 여섯 개만 빨간불이 켜진 상황으로 지난해 말의 팔 점 오 개에서 오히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해당 리스트에서 빨간불이 켜진 항목의 수가 줄어들게 되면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는 강세를 보여왔다는 설명입니다. 자, 트레이딩뷰 나스닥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스닥이 지금 현재 자리가 예, 어느 정도 예, 충분히 저점이 나왔다고 예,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방송은 제가 또 따로 하겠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